안녕하세요. 쿵푸 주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질문이 있어서 그 질문 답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오픈하게 됐어요. 일단 질문이 뭐냐면은, 지나가다 댓글 남깁니다. 비하의도는 없고요. 궁금해서 그러는데 저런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실전적인 동작은 아닌 것 같은데 오랜 시간 저런 불편해 보이는 동작과 자세에 정성을 들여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떤 가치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이 질문을 주신 분이 어떤 영상 보고 질문하신 거냐면 팔극권의 활타정주예요. 활타정주는 정강이 차면서 주먹 올려치고 넘겨서 팔꿈치로 치면서 마보로 이렇게 확 들어가는 그런 초식이죠. 이 초식을 보고 질문을 주신 건데요. 일단 이 초식 자체가 실전적으로 아무런 효용 가치가 없느냐 라는 부분부터 먼저 답변을 드리자면 일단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제가 동작을 하나씩 뜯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활타정주라는 초식은 상대방 팔을 당기거나 주먹이 들어오는 거 쳐내리면서 이 주먹으로 상대방의 턱이나 목을 치고 동시에 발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나 여기 맞거나 둘 중에 하나 이지선다로 맞으면, 아니면 둘 다 맞았을 경우에 상대방이 받는 충격은 굉장히 크겠죠. 그 상태 상대방 팔을 끌어당기면서 팔꿈치로 상대방의 갈비뼈 쪽을 치면서 바깥쪽으로 들어가거나 상대방의 명치 몸통을 치면서 내측으로 들어가는 게 팔극권의 활타정주예요. 근데 이 활타정주가 정면으로 몸이 들어가다 몸이 순간적으로 옆으로 틀죠. 마보로 딱 틀면서 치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거리, 단경이죠. 짧은 거리에서 파괴력을 팍 높이는 그런 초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초식은 초식 자체를 하나로 놔도 사용할 수 있는 초식이고요. 이 초식을 따로 나눠서 걷어서 넘기는 동작, 팔꿈치로 치는 동작, 그리고 주먹과 여기 올려 치는 동작, 또 나누면 주먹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턱을 올려 치는 동작, 발로 정강이를 걷어차는 동작. 이 동작을 다 나눠서 분리를 해도, 그리고 이 동작에서 이렇게 땅 치면서 이런 식으로 치잖아요. 이렇게 치는데 이런 동작들이 힘의 합력과 원리, 그리고 상대방의 치고 들어가는 폭발력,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모든 부분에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만들어진 팔극권의 가장 핵심적이고 기본적인 초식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동작을 이해하게 되면 팔극권의 한 50% 이상은 이해하고 있다. 보면 태극권에서, 양가 태극권에서 람장미 초식 있죠. 이 동작을 보면은 이제 태극권의 전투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팔극권도 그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이 실전적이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은 조금 더 고민해 보시면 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동작 속에서 보면은 불편하죠. 그러니까 기마 자세가 계속 나오고 이러는데요. 이 기마 자세 같은 경우도 보면 우리가 평소에 건강을 위해서 단련하는 스쿼트 같은 자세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친구들 운동 지도했었는데, 점프력이 평소에 점프력 훈련을 안 하는데도 안 하던 친구가 이 팔극권을 계속 수련하고 나서 점프력이 높아진다던가, 발차기가 높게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100m 전력 질주가 빨라진다던가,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진다던가, 복싱에서 권을 치는데 잽을 치는데 앞으로 돌격하면서 팡 때려서 펀치력이 굉장히 잽인데도 묵직하게 나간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어떤 단순히 그냥 그 동작을 눈으로 봤을 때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전하고의 카테고리가 없는 동작들은 아니라는 걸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이 동작들을 훈련하는 가장 큰 이유는 건강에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팔극권을 계속 지도해 보면 사람들이 이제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지고 밸런스도 좋아지고 그리고 움직임 자체가 많이 달라지는 걸 제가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팔극권을 1년 반 정도 배웠을 때 몸무게가 42kg 정도 나가던 친구인데 1년 반 정도 배우고 몸무게가 50kg대 후반 거의 60kg까지 육박하게. 근데 그 친구가 원래 이거저거 운동 다 해봐도 체중이 늘지 않아서 고민하던 친구였는데 특별히 뭐 단백질 보조제를 먹는다던가 뭐 그런 거 일체 하지 않고 42kg에서 59, 60kg까지 쪘으니까 뭐 저는 꽤 괜찮은 운동이다. 팔극권의 그 초식도 그렇고 쿵푸의 그런 동작들이나 쿵푸의 그 운동 시스템, 그런 구조 잡는 방식 이런 게 굉장히 좋다. 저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실 뭐 그냥 격투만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중국 무술 쪽에서는 우슈 산타가 있죠. 나는 무기를 들고서 싸우는 걸로 훈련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우슈나 전통권에서 하는 무기술이 있잖아요. 도술, 검술, 곤술, 창술, 뭐 승표, 뭐 구절편 이런 것들이 있죠. 다양하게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골라서 훈련하는 그런 맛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련하고 계속 나이 먹으면서 느끼는 거는 일단 건강에 되게 좋고, 그리고 평소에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부터는 벌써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습관적으로 움직이는 움직임만을 주로 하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하지 않던 움직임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인체 건강에, 육체의 건강에도 굉장히 이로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운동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운동을 하면서 좀 즐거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훈련하면서 홀로 그냥 체조하는 거잖아요. 진짜 체조인데 여기서 내가 몸에 힘을 쓰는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더 깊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타를 계속 치다 보면 깨달음을 얻으면서 계속 기타의 수준이 높아지고, 보컬을 하시는 분들이 노래를 계속 부르다가 어느 순간 계속 레벨이 올라가는 것처럼 혼자 그냥 운동을 계속 하는데 여기서 계속해서 몸의 원리를 깨달아 나가고 힘의 원리를 깨달아 나가고, 그래서 다른 운동에 접목하거나 다른 운동을 배우러 갔을 때 그 운동을 좀 더 빨리 배울 수 있고, 이런 특이한 점들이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쿵후하는 분들이 요즘 만약에 기격이나 실전으로 따지자면 이 부분을 좀 등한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선대에서 그 대와 대가 끊어졌을 때, 그러니까 내 몇 대 전 선배님들이 몇 대 뒤에 후배들한테 이걸 통해서 훈련을 해봐 하면서 매뉴얼처럼 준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그런 부분도 가치 있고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쿵푸 하시는 분들은 계속 권법을 집중해서 수련하면 이롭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실전적이지 않은 쿵푸 동작을 수련하는지 질문하셔서 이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건 단순히 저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보다 쿵푸 오래 하시고 고수인 분들 너무너무 많죠. 그분들의 생각은 저랑 다를 수도 있고, 단지 짧게나마 한 30년 가까이 수련한 저의 입장에서 제가 느끼는 쿵푸의 권법을 수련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만 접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